브레이브걸스가 유퀴즈에 출연해 역주행 직전의 상황을 이야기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역주행 타이밍이 기가 막혔던 브브걸 롤린이라는 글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해당 글의 작성자는 유퀴즈에 출연해 역주행 직전에 브레이브걸스 상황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브레이브걸스의 역주행 타이밍이 왜 기가 막혔던 것일까요? 지난 17일 유퀴즈에 브레이브걸스가 출연을 했습니다. 브레이브걸스는 이날 방송에서 역주행 관련 에피소드를 이야기했습니다. 브레이브걸스는 역주행 전에는 어떻게 지냈었나요? 라는 유재석의 질문에 대답을 했습니다. 리더 민영은 얼마 전 운전만 해라는 곡으로 활동을 했는데 나오자마자 태풍과 장마가 시작됐다며 결방이 되기도 하고 활동을 제대로 못하고 끝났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윤하는 그 이후에는 그때가 마지막 앨범이라고 생각했다며 운전만 해 활동이 끝나고 나서는 다음 앨범에 대한 희망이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은지는 이제 뭘 해야 될까 생각해봤다며 제가 좋아하는 의류 쪽을 해볼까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심지어 은지는 역주행이 시작되고 며칠 후인 3월 1일부터 출근할 예정이었다고 알려졌습니다. 유정은 취업 준비하면서 한국사 공부도 하고 있었다며 내가 할 것은 객관적으로 보면 취직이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윤하는 저는 지금까지 해온 게 이것이다 보니까 뭘 해야 될지 생각을 했는데 막상 떠오르는 게 없었다며 커피 일을 좋아했어서 알아보다가 바리스타 자격증을 최근에 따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유정은 저랑 윤하 씨는 숙소에서 짐을 뺐었다며 우리 이제 정리를 하는 쪽으로 일단 얘기를 해보자. 그리고 대표님한테 어떻게 할지 말씀을 드리자고 얘기를 한 것이 역주행 영상이 올라오기 하루 전이었다고 전했습니다. 민영은 용감한 형제 사장님이랑 팀에 대한 정리를 하려고 만나기로 한 그 수요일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게 된 수요일로 바뀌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역주행 영상이 1, 2주만 늦게 올라왔어도 해체하고 다시 뭉치기 어려웠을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유정은 끝까지 가봤다 하는 순간이 있냐고 묻는 조세호의 질문에 나이가 30이 넘어서 부모님 앞에서 목 놓아 울기가 쉽지 않잖아요 라며 근데 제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제일 그러면 안 되는 사람 앞에서 목 놓아 울었다고 전했습니다. 힘든 시기를 버티고 이겨낸 브레이브걸스였기 때문에 역주행 기회가 온 것인데요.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국민들에게 브레이브걸스는 희망의 아이콘으로 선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요. 역주행에 이어 전 국민에게 사랑을 받는 브레이브걸스가 되어 오래오래 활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